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네오셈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은 그러려니 하고 버텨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그냥 좀 어벙하게 있는 것보다도 그냥 있는 그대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이 네오셈의 어떤 그런 상승 기류에 몸을 싣고 좀 긍정적인 결과를 생각해 보는 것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나름 괜찮게 상황이 가고 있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, 9250원 선 라인과 17,150원 라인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실적 왔다 갔다 하면서 박스권 유지해 주는 거, 이런 부분이 저한테는 굉장히 좀 주요한 그런 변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, 9250원 선 라인과 17,150원 라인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부분이 계속 이제 이어지고, 또 어떻게 좀 흐름이 만들어지고 이런 것들을 좀 이제 파악을 해볼 필요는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제 지금 상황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, 뭐 어떻게 가든지 간에 결국은 우리 상황대로 좀 이어가는 것이 가장 이제 좀 긍정적인 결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네. 네오셈 그리고 CXL D램 반도체 검사 장비로 이제 사용이 되니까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좀 긍정적인 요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